오늘은 제가 일찌감치 우리 케냐 빅마마가 먼저 시작 못하게 단단히 얘기를 해놨어요. 자, 오늘은 뭐 만들 거예요?
오늘은 집에서 해먹는 양장피를 할 거예요.
음. 양장피를 집에서 해.
네.
난 참 상상도 할 수 없는 거다.
어, 먼저 들어가는 재료는 뭐 고기를 넣는 사람도 있고 그러는데 우리가 다 고기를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들이 아니잖아.
어, 어, 음, 그렇지.
그래서 나는 지금 새우하고 저기 오징어를 이렇게 지금 미림에다 살짝 담궈 놓은 거야.
응, 응. 아, 그러니까 미림 탄 물이죠.
비린내 제거하느라고. 음, 음.
네, 그렇게 얘기해야 돼요.
그리고
왜냐면 나는 미림에다 담근다 그러면 그 그냥 진짜 미림에 담그는 줄 알아.
음, 음.
미림을 탄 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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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오이, 당근 미리 썰어놨고, 이제 계란은 흰자, 노른자 분리해갖고 부쳐낼 거고, 그다음에 이건 표고버섯 불려놨고, 요거가 이제 양장피 제 주 재료 가운데 이렇게 들어갈 거고, 음, 음.
음, 음. 불린 거. 음. 음. 아, 이렇게 생겼구나. 네.
동그랗게 계란 흰자 노른자를 분리할게요.
음, 네.
요럴 때, 요럴 때 이제 그 노란색이 좀 드러나야 이쁘잖아.
음,
그, 그냥 계란이 여기가 그렇게 노랗지가 않으니까 그럴 때 내가 지난번에 말한 저기를 쓴다는 거지.
음, 음, 음. 적이라는 거는
색소. Egg, egg yellow.
egg yellow.
응, 응, 응.
아, egg yellow 들어갈 거고.
어? 응. 노른자 때문에 계란을 할 수 없이 세 개를 깨야 돼요.
음, 음, 뭐 노른자가 조금이니까.
어머, 이건 붙였어요. 어머, 어떡해요.
어.
이거는 불상사가 일어났어요, 지금. 응.
네, 네.
소금 간을 살짝 해서
네. 소금 간.
음. 계란부터 무-, 붙이는 이유는 계란이 좀 식어줘야지 잘 썰리기도 하고, 그래서 네, 에그 옐로우 요거 조금만 넣겠습니다.
음. 아, 음. 음, 계란을 먼저 묻히는 거야? 음. 네. 에그 옐로우로 색깔을 낸다는 거지.
먹음직한 이렇게 포크로 하나 이렇게 딱 집어서 이렇게 이렇게 딱 집어서, 응, 딱 집어서
음, 음. 그렇지. 그렇게 아주 잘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에그 옐로우가 색깔이 요렇게 난다는 거지.
이렇게, 응, 응.
어, 그러네요.
네, 이렇게 흰자.
네.
계란을 할 때는 계란에 집중해야 해.
음. 그렇지.
응, 안 그러면
음. 계란이 예쁘게 잘 붙여져야 돼.
우리 집, 우리 집, 우리, 우리 집 프라이팬들이 카메라를 타나 봐.
응. 응.
이게 참 잘 되던 팬들인데 카메라만 들이대면 눌어붙고 난리를 부리네. 참나.
의식하는. 그리고 원래 후라이팬은 씻지 말고 닦아야 되는데 자꾸 여기 일하러 오는 언니들이 자꾸 후라이팬을 씻는다 그랬지.
응. 어. 그러니까. 어.
응.
좀 익었지만 그래도 잘 이렇게 표고를 이렇게 물에 불려놓은 거를 물을 빼고 꽉 짜낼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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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표고가 좀 커.
응.
커서 내가 조금 잘라내려고.
응. 잘라.
원래는 길쭉길쭉한 거 통으로 된 걸 사갖고 하는데 여기 한인마트에 그 통으로 된 걸 안 팔아서 할 수 없이.
응. 음.
가끔은 한국 계란이 그래서 그립습니다.
아, 계란이 그렇게 다르구나.
이제 표고에다가 간장
잠깐, 자, 예, 저, 자,
요래요래 요래요래 조금만 들어가면 돼요.
요래요래. 응. 응. 다시 표고에 간장, 요래요래.
간장, 간장, 그 다음에 참기름, 참바, 참기름은 이렇게, 그 다음에 마늘 요렇게만 들어가서 조물조물
응. 음. 음. 마늘. 음.
넣고 나의 스타일로다.
음, 됐네. 잘 떨어졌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건 소스인데
응.
이렇게 놓고
음.
여기다가 이제 막판에 살짝 이제 볶아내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볶아내기만 하면 될 것 같고, 이제 계란은 완성.
음.
이렇게 완성.
음.
어, 물이 끓는 사이에 동안에 이렇게 오이, 당근을 한번 채를 먼저 썰겠습니다.
음.
지금, 어, 새우하고 오징어 데칠 물을 끓이고 있는 동안에 먼저 컷, 채를 먼저 썰을게요. 돌려깎기로 해서 해요. 그러면 흰색과 그린색이 좀 적당하게 나와서, 돌려깎기가 어려우시면 그냥 집안에서 그냥 저기 뭐야 그린색이 많이 나오는 쪽으로 해서 썰으시면 될 것 같아요. 한국 오이랑 좀 달라서 여기가 껍질이 좀 두껍고, 어, 이것도 English cucumber라고 여기선 그러거든요. English cucumber, 뭐 이스라엘 cucumber 이렇게 얘기하는데, 주로 이제 전에는 이스라엘 cucumber가 많이 나와서 그걸 썼는데 요즘은 또 이스라엘 cucumber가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English cucumber, 이건 좀 길어요. 일반 오이보다. 당근 썰겠습니다.
당근 써는 거 참 어려운데 요즘은 한국에 그 채칼, 그 이렇게 필러처럼 나온 채칼들이 있더라고요. 그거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 사이에 벌써 물이 팔팔팔팔 끓고 있습니다. 이럴 때 요 미림물을 따르고 데쳐내겠습니다. 같은 해물이니까 같이 그냥 데쳐낼게요. 소금을 살짝 넣어주시면 맛살 또 제가 좀 잘라서 집어넣으려고 해요. 이렇게 돌리면 살살살살 돌리면 이게 다 분리가 되더라고요. 근데 지금 아직 좀 얼음이 있으니까 조금 있다가 물기를 쫙 빼고 하나씩 하나씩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끓었습니다. 그래서 불을 끄고 제가 새우와 오징어를 건져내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건져냈습니다. 아까 살짝 양념해둔 표고, 사실은 원형으로 된 거 사서 불려서 잘라서 쓰는 게 훨씬 모양도 좋기는 하거든요. 맛살, 오이, 당근, 표고가 준비됐고요. 지금은 계란을 한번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오이와 당근 사이즈랑 거의 똑같이 썰으면 될 것 같아요. 흰자가 별로 이쁘게 나오진 않았지만 그래도 됐습니다.
응. 오징어?
오징어가 이렇게 또로록 말려버렸어요.
음,
그래서 저는 요렇게 썰겠습니다.
음, 음,
그리고 요거는 안 이쁘니까 따로 썰어놨다가 동생 먹으라 그러든지.
음, 음. 권은순이 홀랑 먹어버렸습니다.
네, 권은순이 홀랑 먹어버렸습니다.
<laughs>
칼집을 너무 심하게 넣었었나 봅니다.
음,
오징어가 조사지네요.
음.
우리 권은순은 좋아하겠습니다.
안 줘서 먹어도 돼서.
네, 이렇게 조사져 버렸네요.
음,
우리 권은순 먹기 좋게 이렇게 조사져 버렸고,
음.
새우는 이렇게 반 토막을 내겠습니다.
음.
이렇게.
그럼 오징어에 비해서 새우는 꽤 큰 아이네요.
네, 새우의 모양을 살려줘야 되니까 그냥 이렇게 하고, 이제 물이 끓으니까 양장피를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양장피는 이렇게 좀 뽀개서 넣어도 되거든요.
음. 어?
이건 내가 쓰던 상표가 <laughs> 아니어가지고 나는 한국에서 올 때 국융에서 나오는 양장피를 많이 자주 쓰거든.
어. 어. 국유?
국융, 국융.
음.
그래서 한 박스, 박스는 큰데 한 박스에 어, 세 봉지가 들어있어.
음.
세 봉지가 들어있는데 거기 한 봉지당 이런 둥그런 양장피가 세 장씩 들어있어.
음. 음. 음.
그러니까 한참 쓰지 그거는.
음.
그리고 또 갖고 오는 게 겁나지 않는 건 박스 다 제거하고 오면 어차피 부셔서 쓰니까 부서져도 상관없고 그 다음에 가벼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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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근데 그거를 못 사갖고 와서 이거는 예전에 한참 전에 미국 갔을 때 아들네 거기 중국 마트에 가서 중국 거를 사갖고 왔는데 맛이 어떨런지 모르겠어.
음. 음.
한참 끓여야 될 것 같아요. 그 사이에 소스에 들어갈 재료를 먼저 이렇게 연겨자, 연겨자와 그 다음에 식초, 설탕, 마늘.
음. 음. 마늘.
응. 이거면 끝입니다.
네.
So simple입니다.
음. 겨자.
겨자 먼저 넣겠습니다.
연겨자.
응.
이것도 한국에서 사왔어?
요거는, 어, 요거는 한국에서 사온 거고, 요거는 한인마트에서 산 거고.
음.
자, 아까우는 거니까 아주 알뜰하게 이렇게 해서
음. 그렇지. 나는 가위 자르는데.
마늘을 넣어주시고요.
음.
네.
네, 이제 건지고 있습니다. 그냥 건지기만 하면 돼, 안 헹궈?
아, 헹구진 않습니다.
아.
내가 아직 이 뭐 몇 스푼 이거가
응. 응.
일단 식초를 요 티스푼보다는 조금 큰 스푼인데 네, 어, 네 스푼을.
응. 응. 식초 네 스푼 넣었어요.
음.
네.
근데 네, 네 개 넣는지 다섯 개 넣는지 갑자기 까먹었습니다.
요래 넣, 요래 요래 넣고.
요래요래 넣겠습니다. 설탕은 요만한 스푼에 일단 약간 이게 겨자가 들어가니까 약간 좀 새콤달콤 해야 돼서 일단 두 스푼 반을 넣었습니다.
음. 음. 음.
요, 요 스푼, 요 크기, 요 크기로.
음.
밥숟가락인 줄 알고 또 깜짝 놀라실까봐.
야.
그리고 간장을, 색깔을 위해서 간장을 반 스푼 정도 넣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여기를 놓고, 그 다음에 아까 데쳐냈던 양장피 피를 요거 좀 설탕 좀 녹으라고 이렇게 놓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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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거 젓고 있을게.
양장피 피를 이렇게 갖고 와서 물을 응.
음. 가위로 쓱쓱 자르네. 음.
이거 양장피가 없으시면 쌀국수로 해도 상관이 없어.
어,
약, 어, 전에 양장피가 없어서 쌀국수로 했더니 그것도 괜찮더라고.
어, 음,
근데 이제 쌀국수도 삶아내서 이것처럼 이제 뿌글 불고 서로 막 붙으니까 그러지 말라고 이제 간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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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래요래 한 스푼 정도, 대, 대략 한 스푼.
음, 음, 음,
그 다음에 참기름도 한번 어, 두르고 또 요렇게 마늘.
음. 한번 휙 두르고 마늘. 음, 마늘이 아주 중요한 거네.
응. 왜 우리 그 뭐라 그러지? 그 갑자기 어 양장피 말고 해파리 냉채.
음,
해파리 냉채 할 때도 요 양념 그대로 써도 돼요.
음,
겨자 싫으면 겨자 빼고 식초에다가 설탕, 그 다음에 마늘 이렇게 넣는 거예요.
음. 밖에서 애들이 나와 노니까 엄청 시끄럽다.
어, 시끄럽지. 응. 얘네들,
그렇지만 애들이 노는 거 우리가 뭐라 그럴 순 없고.
응. 여기 사람들은 밤 해가 져도 애들 안 불러들이더라고.
음, 음,
우리나라 사람들은 불러들이는데.
음.
어.
시작.
여기에서 중요한 건 간을 식초, 새콤한 거 좋아하시면 그 식초를 더 넣으시면 되고, 지금 이제 겨자가 좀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겨자가 좀 쓰근한 맛이 나요.
우리 겨자 많이 들어간 거 좋아해요. 음,
그래서 거의 한 스푼 정도 더 넣고, 설탕은 이제 그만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예.
음. 그렇지. 설탕 그만 넣어야지.
지금 이제 놓겠습니다.
네.
이렇게 우아하게 장갑을 끼고 놓으면 좋겠지만 장갑을 끼면 섬세하게 잘 안 되니까 저는 이렇게 날것으로 그냥 놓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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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럼 그거 이렇게 하는 동안 저는 상 차릴까요? 이제?
네, 그래도 되죠.
네.
이렇게 양쪽으로 둘를 거라서 제가 조금 야채를 조금 여유 있게, 그리고 또 밤에 또 오이나 이런 거면 수분 공급도 좋, 되고 하니까 피부에도 좋겠죠.
음.
이렇게 예쁘게 보기 좋게. 또, 또 손님상에는 요거를 이렇게 부추나 이런 걸로 이렇게 묶어서 또 하는 경우도 있긴 하더라고요. 근데 뭐 은순이가 손님은 손님이지만 편한 손님인지라 제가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야채로 먼저 중심을 이렇게 좀 잡겠습니다. 이렇게. 여기가 건조해서 아까 썰어놨던 당근이 금방 드라이가 돼버렸어요. 제가요 카메라를 안 켰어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막 이런 사람들도 있더라고.
문제가 발생했는데 내가 요거를 켜주고 저쪽으로 갔다 왔잖아.
응.
우리 케냐 빅마마 혼자서 이거를 이만큼 놓는 동안 뭐라고 중얼중얼 하면서 설명을 열심히 하면서 놨어. 근데 내가 와보니까 이 카메라의 배터리가 <laughs> 배터리가 나가서 이 놓는 과정이 한 개도 안 찍혔네. 이 놓는 과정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주세요.
있는 재료들을 그냥 색깔 맞춰서 그냥 이렇게 둥근 접시면 동그랗게 또 저기 뭐야 뭐 타 원형에 맞춰서 이렇게 이 좀 타원일 경우에는 굳이 이렇게 동그랗게 돌리지 말고 양쪽에 이렇게 갈고 가운데다가 양장피를 놔도 괜찮지.
응, 응, 그치. 그렇지. 어, 어, 어. 음, 반반씩 해서, 어. 그렇지, 그렇지. 어.
그래서 이게 양장피의 끝입니다.
그러셨습니다.
이렇게 가운데다가 이렇게 놓으면 되겠지요.
음, 아, 이렇게 하는구나.
예, 그래서 양장피가 조금 야채에 비해서 모자랄 수 있지만 그래도 음, 음.
음. 우리는 탄수화물 많이 안 먹는 관계로 괜찮습니다.
소스는 보통은 이렇게 다 돌려서 나가는데 그렇게 되면 이거를 다 먹기 좋든지 싫, 싫은 거 상관없이 막 다 흩혀야 되니까 오늘은 소스를 각자 이렇게 이렇게 뿌려서 어, 처먹는 걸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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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그래. 각자 처먹는 걸로.
어, 각 소스는 각자 처먹는 걸로 어, 바꾸겠습니다.
어, 그러자. 각자 처먹자. 그렇지, 그렇지. 그럼 소스를 좀 이쁜 통에 담아갑시다.
예, 그러겠습니다.
네.